안녕하세요. 구찬습신입니다. 오늘 미래 콘텐츠에서는 또 NFT 얘기를 드리게 됐습니다. NFT 얘기를 많이 드리게 되는데요. NFT가 사실 엔터 분야하고 게임 쪽에서 활용이 아무래도 훨씬 더 적극적이고 그다음에 굉장히 빠르게 뭐 여러 가지 사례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게 이제 그동안은 주류 쪽에서 이제 활용보다는 그 특정 이런 NFT라든지 블록체인이라든지 메타버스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진 몇몇 선도적인 그런 아티스트들에 의해서 시도되는 그런 경향을 많이 보였는데, 지금 이제 오늘 소개해 드릴 이 프로젝트는 굉장히 대중적인 인지도를 가지고 있고 굉장히 높은 인기를 지금 누리고 있는 선미라고 하는 이제 가수, 인기 가수, 뭐 많이 아실 거예요. 선미는 히트곡이 굉장히 많잖아요. 예. 그런데 이 선미를 아티스트로 내세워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NFT 프로젝트, 선미야 클럽이라는 NFT 프로젝트입니다. 뭐 지금 현재 NFT의 주류는 뭐 몇 번 얘기도 드렸지만 PFP라고 해서 특정 서비스에서 프로필 이제 사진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NFT 작품을 소비자들이 이제 구매할 수 있도록 해서 그 특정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그걸 이제 PFP 작품을 구매하게 되면 내가 특정 그런 프로젝트에 참여를 한 일원이 되면서 그 커뮤니티 안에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특정 NFT 프로젝트의 커뮤니티 일원이 되면 그 커뮤니티에서 뭔가 추구하고 있는 비전이나 이런 걸 함께 만들어가고, 그 커뮤니티에서 만들고자 하는 비전이 굉장히 성공적인 모습을 보였을 때 그 커뮤니티 일원 전체가 다 같이 뭔가 큰 이제 리워드를 받게 되는 그런 형태의 프로젝트들이 이제 많이 지금 NFT라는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, 그게 상당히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좀 끌고 있습니다. 선미야 클럽이라는 프로젝트는 그런 뭐 측면에서 굉장히 전형적인 NFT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는데, 여기에 그동안은 아주 대중적으로 인기가 있는 그런 가수들이 이게 참여한 경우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, 이렇게 굉장히 대중적인 인기가 있는 연예인이 직접 참여를 아티스트로 했다는 게 기존에 있었던 다른 NFT 프로젝트에 비해서 훨씬 더 대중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게 되고 더 이제 활발한 활동을 벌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더 높은, 그런 이제 사례가 될 거라고, 프로젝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 참여하고 있는 업체들도 상당히 이제 규모가 좀 있고 실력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 이제 이런 단체들이 참여를 하고 있어서 결과 이게 성공 여부, 그 다음에 어느 정도까지 NFT 프로젝트를 대중화시킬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고요. 앞으로 뭐 이런 선미야 클럽과 같은 NFT 프로젝트들이 이 프로젝트 이후에 점차 더 많아질 가능성은 뭐 굉장히 높다고 보겠습니다. 이건 뭐 당연한 것 같은데 다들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데 어떤 포인트로 접근하는 게 좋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프로젝트들이 어떻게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뒤에 이제 기다리고 있는 후발주자들이 얼마나 빨리 뛰어들게 될 거냐라는 거를 또 이제 좌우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시기에 굉장히 의미 있는 프로젝트가 시작됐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일정 정도 뭐 성공하는 건 뭐 당연할 것 같은데 어느 정도까지 성공을 해내고 어느 정도까지 NFT 프로젝트를 대중화 해낼 수 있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좀 가져보게 하는 그런 프로젝트라 하겠습니다.